자, 저의 장래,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 학년 이 반 김영준입니다. 자, 보이듯이, 어, 저의 장래희망을 생각하는 저입니다. 네. 어, 저는
익마.
프로게이머 될 거고요.
게이머 아니에요? 원래 피씨방 게임.
어, 어, 프로게이머는 게임만, 게임만 잘, 한, 아니, 게임만 잘해서 되는 거냐고요?
맞습니다.
아닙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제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냥.
몰라서 지금 이제.
어, 이거 사라졌어. 저것도 사라졌어. 어, 다 넣었어.
자, 유튜버는, 아니, 게이머는 아주 힘든 거죠.
오.
네. 하지만 제가 하고 싶으면 해야죠. 인생이 그렇죠 뭐. 게임을 하고 싶은 이유는 재밌어서고요.
인생이 좋아하는 거야?
또 하기 간단해서입니다. 끝! 끝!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